면상 너무 커 보여.
친구로 지내자. 아, 딱 세 번이구나. 헤어졌어 어제 생각해도 이제. 아, 외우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, 이거 뭔가 처음 거 외우니까 또 까먹었어. 아, 에어컨 켜. 이거 치워버리고 불편해.
안 되니까 존나 핑계대네. 노래를 틀고 외우라고.
신경 쓰지 말라고. 아, 짜증나.
거리야.
아, 조용히 하라고! 천천히 나와. 오, 뭔가 되고 있어! 아! 나한테 진짜 버렸더라. 천천히 나와. 아, 너 꺼지라고 좀 꺼, 꺼져, 꺼져. 그냥 엄살이야.
미안한데 여기 맞았음.
<laughs> 딴 데 봐, 딴 데 봐. 보지 말라고. 아, 가사가 바로바로 안 나온다고. 아, 에어컨 바람 너무 세. 괴롭히지 않을걸.
다시.
아, 진 아, 다 까먹었어 진짜. 하나도 기억 안 나. 쳐다보지 마.
알았어.
똑같아 진짜. 아니, 너 웃으면서 쳐다보잖아.
알았어!
친구로 지내자. 잘 지내.
Golden star on the track. Pride will kill this track.
나 헤어졌어 어제. 연락해도 돼 이제. 네 생각했어 밤새. 전에는 내가 미안해. 연락하자 제발. 비밀로 할게 제발. 나랑 사귄다 그러면 이제 네 안 괴롭힐걸? 아 맞다, 너 나한테 진짜 보냈더라. 아 맞다, 너 예전에 나 좋아했었지. 와, 그냥 더 이상 널 괴롭히지 않을걸. 이 집 앞이야 여기. 전화 좀 받아줘 플리즈. 기다릴게 여기. 얘기 좀 하자고 플리즈. 사고 치지 않을게. 말썽 부리지 않을게. 여보세요? 너네 집 앞이지? 어. 천천히 나와.
Pride will kill this track.